올해 우리 교회의 주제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이 말씀을 따라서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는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라 이렇게 정했지요. 풀어서 말해, 말해, 말하자면 땅의 상보다 하늘의 상을 바라는데 마음을 쓰자라는 뜻입니다. 땅의 소원보다 하늘의 뜻을 구하는 길을 찾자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라는 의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을 구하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이요, 또한 땅에서는 이 땅의 것도 덤으로 주시는 하나님을 실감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이것을 실천하는 방법으로 우리의 눈이 봐야 할 길이 있고 또 우리의 마음을 쏟아야 할 것이 무엇인가 늘 유념하며 살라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에서 산에서 설교하셨던 것처럼 그러므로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거기에는 좀이 먹고 녹이 슬어서 망가지는 일이 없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가지도 못한다. 이십일 절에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사람마다 마음의 길이 있다는 것이죠. 마음의 길이 있는데 그 마음이 무엇을 품고 소망하느냐, 또 무엇을 마음에 담고 있느냐, 그리고 내 마음이 그래서 어디에 두느냐, 그것을 한번 되짚어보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이십이 절에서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러므로 너의 눈이 성하면 너의 온몸이 밝을 것이요, 너의 눈이 성하지 못하면 너의 온몸도 어두울 것이다. 그러므로 너의 속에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심하겠느냐. 여러분의 눈이 무엇을 갈망하고 있는가? 내 눈이 어디에 있는가? 그것을 생각해 보라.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그래서 내 눈이 성하면 내 몸도 성하고 또 밝을 것이지만 내 눈이 어두우면 내 몸도 어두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문제는 뭐예요?
죄 아래 있는 인생의 눈은 모두가 다 어둡다는 것이죠. 눈이 어, 어, 성하지 못하면 온몸이 그래서 어두울 수밖에 없다는 것이 인생에 처한 곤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눈이 나쁘면 뭐가 필요하죠? 예, 저도 눈이 나빠서 어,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 예, 안경이 필요하죠. 안경을 쓰면은 교정 시력이라는 게 생기게 됩니다. 그렇죠? 제가 아, 눈이 너무 나빠서 어, 대학교 일 학년을 마치고 어, 군대를 가려고 어, 제가 재수하면서 신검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신청하면 휴학하고 군대 갈 수 있겠다 싶어서 신청을 했는데 영장이 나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안 나와서 어, 구청에 찾아가서 병무과에 문의를 했습니다. 제가 군대 가려고 신청했는데 영장이 안 나옵니다. 여차여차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다가 그 담당 병무과 직원이 어떻게, 에, 제가 이제 사 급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 그 당시 시, 그 영, 그 신체 검사를 받아서 사 급을 받았는데 왜 그랬냐면 눈이 나빠서 어, 사 급을 받았어요. 얼마나 나쁘면 사 급을 받냐? 보통 한 일, 이 급 정도 되는데, 그래서 그분이 제가 안경 쓰던 거를 드렸더니 그분이 써보시더니 눈이 아마 팽하니 도르셨나 봐요. <gasps> 그러면서 저한테 재검을 한번 받아보라 그러더라고요. 저는 재검이라는 게 있는지도 몰랐고 그 병무과 직원이 저한테 얘기해 주셔서 어 그러면 그 알려준 대로 재검을 신청을 해서 정밀 검사를 받았습니다. 정밀 검사를 받을 때는 처음에 받을 때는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검사를 했는데 오 급이 나온 거예요. 오 급이 뭔지 남자분들 아시죠? 제이 국민역입니다. 그래서 군대를 안 갔어요. 가고 싶어서 영장 신청까지 했는데 국가에서 오지 말라고 안 받아주는 거예요. 왜요? 눈이 나쁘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는 군대를 안 가면 신의 아들이라고 그랬어요. 제가 무슨 백이 있는 것도 아니고 무슨 뭐 든든한 뭐 뒷배가 있는 것도 아닌데 눈이 나빠가지고 군대를 못 갔습니다. 눈이 나쁘면 사실 국가에서도 불러주지 않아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고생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감사한 건 뭐예요? 그래도 안경을 쓰니까 교정시력이라는 게 생긴 거예요. 제가 눈이 얼마나 나쁘면, 얼마나 나쁘냐면은 우리, 우리 이제 박 집사님은 너무 잘 아시는데, 제가 그, 그, 그 당시에는 마이너스, 보통 마이너스라고 그러죠? 마이너스도 등급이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십사 이상 되면 군대를 안 갑니다. 그래서 그걸 넘은 거예요. 양쪽 다 합쳐서. 그러니까 너무 안 좋은 거죠. 근데 안경을 썼더니 교정시력이 영 점 구, 일 점 영이 나와요. 놀라운 일이죠. 너무 감사합니다. 사람이 이렇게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안경을 쓰니까 이렇게 밝은 세상을 보고 아름다운 여러분들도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참 감사한 일이죠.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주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다. 하지만 내 눈이 어두우면 온몸도 어두울 것이다. 그런 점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보는 것이 우리의 인생을 좌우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무슨 뜻이죠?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라는 뜻이에요. 그 보는 것이 그만큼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동양에만 그런 말이 있는 게 아니에요. 서양에도 그런 말이 있어요. Seeing is believing. 뭐예요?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이 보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뭘 보느냐에 따라서 뭘 믿느냐가 결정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의미이죠. 또 이런 말도 있어요. 색안경을 끼고 본다. 여러분, 색안경 끼고 보면 어떻게 보이죠? 우리 초등학교 때 이 그 안경을 만들잖아요. 셀로판 종이로 이렇게 안경을 만들어 쓰면은 노란색 셀로판 종이로 붙이면 뭐 온통 세상이 어떻게 보여요? 노랗게 보이죠. 빨간색으로 하면은 온통 빨갛게 보여요. 그러니까 색안경을 끼고 본다는 게 이 안경의 렌즈에 색이 있으면 온통 그 색깔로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세상을 보지 못하고 그 색안경을 낀 그 렌즈로만 세상이 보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색안경을 끼고 본다는 말은 어떤 안경을 끼고 보느냐에 따라서 보는 게 달라질 뿐만 아니라 보는 게 달라지면 어떻게 돼요? 행동이 달라집니다. 행동이 달라지면 어떻게 될까요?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이 어떤 안경을 쓰고 보느냐에 따라서 생명이냐 사망이냐 선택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삼 장의 인간 타락의 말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한번 성경을 보시겠어요? 삼 장 일 절에 보시면 사단이 뱀을 통해서 첫사람 하와, 하와에게 말을 걸죠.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너희에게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냐? 그랬더니 하와가 뭐라고 대답해요? 이 절에 보니까 동산 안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다 먹을 수 있다. 그렇지만 동산 한가운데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어. 그걸 먹으면 죽는다 라고 하셨다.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랬더니 사 절에 이 사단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뭐라고 대답합니까?
거짓말로 이 하와를 유혹해요. 너희는 절대 안 죽어. 그럼 누가 거짓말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짓말했다는 거죠. 너희는 절대 안 죽어. 그거 먹어도 죽지 않아. 오히려 하나님은 너희가 그 열매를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되니까 그걸 막으려고 그거 먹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야 라고 사단이 하와를 유혹합니다. 하나님을 의심하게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곱게 듣지 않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이 하와 사이에 이간질을 하는 거예요. 심지어 뭐라고까지 말합니까? 너가 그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하나님처럼 된다는 건 뭐예요? 너 마음대로 살 수 있어. 너가 하나님처럼 그렇게 살 수 있다라고 하는 허망한 생각을 하와의 마음속에 심어준 거예요. 여러분, 사단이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와에게 심어주니까 하와가 그 색안경을 끼고 나무를 다시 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보여요? 육 절에 보세요. 여자가 그 나무의 열매를 보니 어떻게 보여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심지어 사람을 슬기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 나무가 이전의 나무랑 지금 나무랑 다른 나무입니까? 똑같은 나무예요. 그런데 그렇게 이전에는 그렇게 안 보이다가 사단이 색안경을 끼게 해서 너가 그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라고 하는 그 생각의 씨앗을 심어줬더니 하와가 그것을 받아들여서 그 색안경을 끼고 그 나무를 봤더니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오? 먹음직스럽네? 아니 보암직스럽네? 아니 정말 슬기롭게 할 만큼 탐스럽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색안경을 끼고 보니까 행동이 달라지죠. 어떤 행동을 합니까? 여자가 그 열매를 따서 먹습니다. 그리고 자기만 먹는 게 아니라 함께 있는 남편 아담에게도 주죠. 아담도 그 열매를 먹습니다. 하나님 뭐라고 그러셨어요? 절대 먹지 말라. 먹으면 죽는다. 그랬는데 사단은 아니야, 너가 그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너가 슬기롭게 되고 눈이 밝아질 거야. 그래서 그 안경을 끼고 그것으로 보니까 그렇게 보이고 또 그런 행동을 하게 되고 그 행동이 결국 어떤 결과를 낳았어요? 아담과 하와의 인생을 바꿔버리죠. 생명으로 축복받은 인생이 죄로 인해서 죽음의 저주 아래 빠지게 됩니다. 이것이 인간의 타락의 역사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죠.
성도 여러분, 보는 게 달라지면 행동이 달라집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가? 행동이 달라지면 사단의 유혹처럼 정말 하나님처럼 됐을까요? 아니요. 사단은 원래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에 그 사단의 말을 듣고 그 색안경으로 보고 그렇게 행동을 했다가는 하나님처럼 되기는커녕 사단의 종이 되고 노예가 됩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리게 되고 죄의 저주 아래, 죽음의 저주 아래 놓이게 됩니다. 결국 어기면 죽는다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담과 하와는 몸도 죽을 뿐만 아니라 그 영혼도 하나님과 분리되는 죽음에 처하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같은 나무인데 어떤 것, 어떤 안경을 끼고 보느냐에 따라서 다르게 보였던 겁니다. 그게 시작이었던 거예요. 왜 그렇게 보였을까요? 눈에 보이는 이 물리적인 안경을 껴서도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뭐예요? 마음의 안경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마음의 안경이 바뀌어버린 겁니다. 마음의 안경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처럼 돼서 내 마음대로 사는 게 더 좋아 보였던 겁니다. 마음의 안경이 바뀐 거예요. 하나님 중심의 안경에서 나 중심의 안경으로 보는 게 바뀐 겁니다. 그렇게 마음의 안경이 바뀌었더니 행동이 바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던 삶을 버리고 이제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그 행동을 행함으로써 오히려 저주 아래, 죽음 아래 놓이게 된 것이죠. 여러분, 사단이 노린 것은 처음부터 이것이었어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의심을 하게 하고 이간질을 하게 해서 결국 사단의 종노릇하는 그런 존재로 바꾸고자 했던 것이죠. 그런데 사단이 어떤 방법을 썼다고요? 대단한 방법을 쓴 게 아닙니다. 안경을 바꿔버린 거예요. 보는 안경을 바꿔버리니까 그것에 따라서 하나님을 따르기보다는 자기가 하나님이 돼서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게 더 좋다는 생각을 품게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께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그리고 결국 죽음에 이르는 그런 운명이 바뀌게 된 것이죠. 놀라운 것은 사단은 지금도 이런 방법으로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은요, 보는 대로 행동하기 마련입니다. 이것은 긍정적으로도 그렇고 부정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사람이 생각이라는 씨앗이 그 마음밭에 심겨서 뿌리를 내리면 그때부터 보는 안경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제가 일부 예배 때는 얘기하지 않았는데 예전에 한번 제가 이 설교하면서 그런 얘기를 들었죠. 그, 어, 아주 오래전에 우리, 우리 다음 세대들이 태어나기 전에 있었던 그 예능 프로그램이었는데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나와서 이렇게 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거기에 보면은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스피드 퀴즈를 하는데 할아버지가 이제 할머니가 이렇게 에, 대답을 하고 할아버지가 설명을 하면 할머니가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할아버지가 딱 제시어가 뭐였냐면은 천생 연분이었어요. 천생연분. 어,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너무 막 설레어가지고 여보 여보 당신과 나 사이. 그랬더니 할머니가 천생연분 이렇게 대답했을까요? 왼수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거 말고 내자 내자. 그러니까 할머니가 뭐라고 말했을까요? 평생 왼수. 할아버지는 할머니를 어떤 눈으로 봤어요? 천생연분의 눈으로 보니까 아마 그렇게 행동하셨겠죠? 그런데 할머니는 왼수로 보니까 물론 뭐 그렇게 행동 안 하셨으리라고 보지만 이 마음이 보는 거에 따라서 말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는 거예요. 긍정적일 수도 있고 부정적일 수도 있죠. 사람이 그렇습니다. 색안경을 끼고 보면 그렇게 보여요. 그렇게 보이면 그런 말이 나오고 그런 말이 나오면 그것이 반복되면 그런 행동이 굳어지겠죠. 그러다 보면 그 인생이 그렇게 달라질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렇습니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어두우면 온몸이 어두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안경을 쓰고 계시죠? 저는 너무 좋은 안경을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좋은 안경을 쓰고 계신가요? 한번 여러분 스스로를 되짚어 보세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어떤 안경을 쓰고 있는가? 물론 이런 물리적인 안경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의 안경. 나는 어떤 마음의 안경을 쓰고서 이 가족을 보는가? 아내를 보고 남편을 보는가? 나는 어떤 안경을 쓰고서 이웃들을 보는가? 아니, 나는 어떤 안경을 쓰고서 나 자신을 보는가?
나는 어떤 안경을 쓰고서 우리 마을을 보고 우리 사회를 보며 하나님 만드신 이 세상을 보는가? 여러분이 그 갖고 있는 마음의 안경에 따라서 그렇게 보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의 안경이 무엇을 따르고 있는지를 되짚어 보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이죠. 왜냐하면 영적으로도 내가 어떤 안경을 쓰고 보느냐에 따라서 생명이냐 죽음이냐 인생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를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라 라고 했지요. 그걸 달리 표현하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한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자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는 삶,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우리의 마을, 우리의 세상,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영역을 하나님 나라의 안경을 쓰고 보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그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그 다스림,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마음의 안경을 쓰고 세상을 보고 이웃을 보고 아내와 남편을 보고 자녀를 보고 부모를 보고 나 자신을 본다면 우리의 삶은 달라지지 않겠느냐. 하나님 나라의 안경을 쓰고 보겠다라고 하는 열망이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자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전해주신 복음이 이것이죠. 놀라운 사실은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은 이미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는 하나님 나라의 안경을 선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이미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만물과 세상과 여러분 자신과 우리가 사는 삶을 볼 수 있는 안경을 이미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안경을 통해서 내가 영생을 얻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그 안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의 생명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 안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장차 내가 죽음에 이를지라도 예수님과 같이 몸의 부활로 영원한 나라에서 생명의 나라를 영원토록 살게 될 것이라는 것을 믿을 수 있는 겁니다. 이미 그 안경이 여러분에게 있다라고 하는 증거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 주님께서는 너의 구원을 이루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니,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았는데 무슨 구원을 이루어갑니까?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정 속에서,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시간들 속에서 나 중심의 안경에서 하나님 중심의 안경으로 바뀌어가는 과정을 말하는 거예요. 세상의 안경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나라의 안경으로 변화되어가는 과정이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다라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죄악된 본성으로 가득했던 우리의 모습이, 그 안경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의 안경으로 바꾸어가는 과정으로 우리의 삶의 여정을 그렇게 삼아야 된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게 구원을 이루어가는 과정이에요. 그러니 여러분이 이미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사람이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그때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그때까지 우리는 구원을 이루어가는 여정 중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무엇보다 말씀의 안경을 통해서 세상을 보고, 하나님 나라의 안경을 통해서 사회를 보고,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보시는 그러한 안경을 통해서 나를 보고 서로를 볼 수 있는 그런 삶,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다운 삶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새롭게 지음받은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삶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시민권을 가진 존귀한 사람으로서의 삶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자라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이미 허락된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인식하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안경으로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바라보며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완성하실 그 나라에 이르기까지 우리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이 기뻐하실 그러한 부르심을 따라서 살아가자라고 하는 바람이요 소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사도 바울은 일 세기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말씀인데요. 목사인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도 바울이 뭘 위해서 기도한다고요? 여러 가지 기도할 수 있지만 성도들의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왜요? 눈이 성하면, 눈이 밝으면 그 몸도 성하고 환하기 때문에. 무엇보다 그 눈이 밝아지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뭘 보기를 원하는가? 하나님에게 속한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밝히 알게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유산, 사람이 유산을 물려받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유산이 있다는 거예요. 그 성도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유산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밝히 보게 해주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또한 믿는 사람들인 여러분 안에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강한 힘으로 역사하시는지, 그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여러분들이 밝히 알게 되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여러분 또한 이것을 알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바라기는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마음의 말씀의 안경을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는 그러한 마음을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 병오년은 붉은 말의 해라 그러죠. 붉은 말처럼 생기 있고 활력 있는, 그래서 변화와 도약이 있는 그러한 이천이십육 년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